이걸로 날아야 한다고? 안전장치는? 나 못하겠어.
괜찮아. 내가 포탈 만들게.
너무 무서워.
그럼 우리 공중철 타자.
그게 뭐야?
인간계엔 지하철 있잖아. 여기는 하늘로 날아다녀. 땅값이 하늘값보다 비싸거든.
나 고소공포증 있어.
그럼 어쩔 수 없지. 인어야, 먼저 대마법사님 집에 가 있어. 우리도 그쪽으로 갈게.
그게 낫겠다.
걸어가도 금방 가.
여긴 왜 낮이야?
여기도 지금은 밤이야. 근데 밝아 보이지? 공기 중에 섞인 마력 때문에 밝은 거랬어. 아마도?
신기하다. 여기 사람들은 다 마법을 쓸 줄 아는 거야?
응. 언니도 마법사인 척 해야 해. 신고 안 하고 인간을 데려오면 큰일 나거든.
근데 내가 널 도와줄 수 있을지 모르겠네.
그냥 인간의 힘을 보여주면 돼.
인간이 무슨 힘이 있는데? 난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어. 학교도 안 다녀서 공부도 못해. 청소, 요리, 빨래 다 못해.
괜찮아. 그런 거 말고 더 인간다운 거.
그게 뭔데?
이제부터 알아가야지.
나 용기가 없어.
그럼 지금부터 용기를 내면 돼. 걱정 마. 대마법사님! 숙제 완료했어요.
안 돼. 아직 버그를 못 고쳤어. 저 방에 들어가서 놀고 있어.
아, 알겠어요. 얘들아, 뭐해?
잘 시간이 넘었으니 여기서 자겠대.
마법계에서 자게 될 일이 얼마나 있겠어? 꼭 묵는다. 이하 동문입니다.
어차피 넌 지금 천사계에 있을 수도 없거든.
너희도 잠옷으로 갈아입고 와.
언니, 괜찮지?
그래, 엄마한테 허락도 받았으니까.
얘는 바다고 얜 초목이야. 그리고 얜 백운이고 호수랑 백화야. 이 둘은 악마야.
안녕.
그리고 유레카랑 시비랑, 어? 유토는 어디 갔어?
유토는 안 오겠대요.
왜?
도움이 안 될 거니까 안 온대요.